안녕하세요. 운멍의 대결 4주차 도전자 유덕재입니다. 제가 4주차에 112개를 성공하였는데 이제 5주차 도전자께서 그거를 이제 깰 수 있을지 한번 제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트위스트 런지가 아니라 그냥 트위스트만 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이팅!
아, 오늘 무슨 요일이죠?
금요일이요.
금요일 좋아, 최고로 좋아. 난 운동할 때 제일 멋지지. 오늘부터 열심히 할 거야. 오 좋아, 금요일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바르고 정확한 몸가짐 동작을 알려드리는 운멍쌤 정주인 코치입니다. 매주 금요일 운동과 멍하게 있기를 함께하는 운멍 동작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챙겨드립니다. 이번 11월 달도 함께 파이팅 하겠습니다. 아쿠아백을 양손으로 잡고 똑바로 서주세요. 한쪽 다리를 뒤로 구부려 앉음과 동시에 아쿠아백을 발이 앞으로 나온 다리 방향으로 스윙하듯이 빠르게 회전해줍니다. 물의 저항을 이겨내며 일어선 후 반대 방향으로 똑같이 합니다. 자신의 체중에 적당한 물의 양을 넣어주세요. 백 런지 시 뒷다리 각도를 90도로 유지해주세요. 아쿠아백 트위스트 런지 함께 하실 준비 되셨나요? 운멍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반갑습니다. 운멍의 대결 도전자를 만나봅니다. 먼저 자기소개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울산 스쿼시 동호회인 러벌에서 활동하고 있는 장은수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제가 스쿼시를 친 지 16년이 다 됐는데요. 제가 심장 질환도 있고 건강도 좋지 못해서 공은 잘 못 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같이 잘 즐기고 있는 우리 러벌 동호회 회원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대학생인데요. 울산과학대학교 물리치료학과에 이제 그 대학교 졸업자 전용으로 다시 입학을 해서 학생을 생활을 2회차 즐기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오를 이야기 드릴 건데요. 지난주 차에 우리 국가대표 선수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저는 많이 하는 것보다는 3분 내내 다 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화이팅 하시고요. 준비 자세 취해 주시고요. 오늘 도전할 동작은 aqua back twist lunge입니다. 주어진 시간 3분 안에 몇 번의 동작을 해낼 수 있을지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자, 내려가시고 올라오시고, 그렇죠. 자, 호흡과 함께 동작을 맞춰서 움직여 주시면 좋습니다. 말 내려갈 때 호흡을 마시고 올라올 때 뱉어 주시는데 힘들게 되면 아마 호흡이 먼저 깨질 겁니다. 그래서 내 호흡이 깨지는지 잘 체크하면서 운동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비록 심장이 지금 질환이 있으신데 그래도 이렇게 지금 도전을 하시는 거 보면 굉장히 도전 정신이 있고 아주 좋습니다. 몸이 안 좋으시다고 너무 몸을 안 쓰면 그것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몸이 안 좋으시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정도 범위 안에서는 움직여 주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죠. 지금 동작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호흡도 안정적입니다. 자, 이 런지를 통해서 하체 근력을 발달시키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벌써 30개 성공하셨습니다. 지금 다이어트를 하셔야 되는데, 이번 기회에 다이어트 목표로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laughs> 자, 지금 오늘 살짝 이렇게 작전을 세웠는데 1분 20초 동안 한번 안 쉬고 계속 다이렉트로 가기로 했습니다. 자, 이제 1분 20초 경과했습니다. 저 중간에 잠깐 쉬어주시고 호흡하세요. 내려놓고 호흡. 저 충분히 쉬어주셔도 됩니다. 운동하실 때 너무 극한까지 안 가셔도 됩니다. 충분히 쉬어주고 다시 다음 세트를 진행해 주시면 훨씬 다음 세트 진행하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또 1분 20초 남았습니다. 들어가 볼게요. 자, 갑니다. 그렇죠. 오늘을 위해 호흡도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호흡이 굉장히 안정적이고 잘하고 계시죠? 좋습니다. 자, 50개, 벌써 50개 돌파하셨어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라켓으로 하는 운동에서 이제 백핸드나 포핸드 동작에 도움이 되는 동작이기 때문에 라켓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이렇게 트위스트 런지를 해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제 힘들어지면 가슴이 또 몸이 점점 오그라드는데 가슴을 세워주실게요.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키가 커진다는 생각으로 일어나 주시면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자, 힘들다고 허리를 쓰지 마시고 끝까지 하체를 쓸게요. 자, 70개 돌파하셨어요. 자, 오늘 완주가 목표입니다. 자, 한번 완주해 볼게요. 자, 20초만 더 가면 됩니다. 그렇죠. 자, 다 왔습니다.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자, 무리하지는 마시고 이제 10초 천천히 천천히 진행해 주세요. 자, 80개 성공하셨습니다. 자, 3, 2, 1, 그만 내려주시고, 자, 호흡 한번 하시고. 자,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지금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도 중간에 포기하고 다 못할 줄 알았는데, 네, 옆에 주인 코치님 괜찮다고 계속 응원하고 도와주셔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잘했다, 잘했다.
이상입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로써 운.멍의 대결 스쿼시 동호회 러벌의 대결이 끝이 났습니다. 4주차 도전자 유덕재님이 최고 기록을 달성하며 최종 우승자가 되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스쿼시 동호회 로버를 응원하겠습니다. 과연 자, 다음 주 새로운 도전자분들이 새로운 동작으로 찾아옵니다. 다음 주를 기대해 주세요.
잡생각을 지우고 운동에만 집중하는 운.멍의 대결. 4명 이상의 모임 또는 단체 신청을 기다립니다. 매주 한 명씩 운동 기록에 도전하세요. 최고의 기록을 세운 팀원에게는 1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참여 신청은 UBC 누리집 또는 052 SNS 계정을 이용해주세요. 잠깐! 처음 도전해보는 자세가 두렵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올바른 자세를 위해 전문가의 사전 지도가 이뤄집니다. 체력은 모든 일의 기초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신청해주세요.